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탄웅이가 상태가 아주 많이 좋아졌어요. 어, 한 얼마 전에 나타났을 때 굉장히 빼짝 말랐었는데 그 며칠 좀 챙겨 먹였더니 영양식이라든가 어, 좀 잘 챙겨 먹였더니 어, 좀 빨리 좀 회복이 된 것 같아요. 응? 음, 좀 이제 생기가 돌죠. 예, 한번 녀석 어, 아니요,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이 새끼. 아유, 그래도 많이 회복이 됐어요, 여러분들. 아이고, 주무르 땡 됐네. 됐다. 아이고, 새끼야. 주둥이가 넓적한 게, 어, 아주 그냥, 예, 눈도 아주 좀 정상적으로, 예, 똘망똘망한 게, 예, 많이 좋아졌어요. 응? 음. 음, 약은 제가 뭐 무슨 약을 먹였다 소리는 안 할게요. 또 못된 놈들이 쓸데없는 짓거리 합니다. 예, 그래서 약은 말하자면 그, 어, 내부 충제 뭐 그런 거예요. 그래, 속에 혹시 이놈이 밖에 돌아다니면서 무엇을 또 먹었는지 모르잖아. 응? 뭐를 먹었는지 모르니까, 예, 일단 또 세균이라든가 어떤 충, 음, 그런 걸 딱, 예, 소멸시켜야 되잖아. 음, 그것도 변으로 또 먹는 것도 잘 먹고, 어, 변도 잘 봐갖고 아마 그 안 좋은 물질은 변으로, 소변이나 대변으로 다 빠졌을 겁니다. 예, 한동안 조금 더, 어, 이놈을 좀 신경 써갖고, 예, 백 퍼센트 회복이 되도록, 어, 제가 좀 노력을 할 겁니다. 음, 한 며칠 있다가 안정이 좀 되면은, 어, 송화를 요 안에는 넣을 거예요. 어, 좀 둘이 좀 같이 좀 잘 놀으라고. 사실 이놈이 그렇게 안 잡혀졌는데 송화 미인계에 넘어갔어. <laughs> 어? 그래도 잡혀준 게 다행이야, 이 자식아. 너 나가면은 밥 굶고 임마. 그래도 여기라도 와야지 밥을 먹지. 그지? 여기 와서 맛있는 거 먹으니까 좋지? 그지? 내 말 잘 들어. 속삭이지 말고 이제. 알았지? 응. 이 자식. 그리고 이제 이놈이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문을 열어놔도 바깥으로 막 뛰어나가려고 하진 않아요. 아유, 저거 막 파재낄 정도면 뭐, 어? 괜찮아졌다는 얘기입니다. 예. <clears throat> 한번 문을 열어, 열어놔 볼게요. 어, 그전 같으면 벌쩍벌쩍 뛰는데 문을 열면은, 예? 나가려고 벌쩍벌쩍 뛰는데 아직 그 정도는 컨디션이 아닌가 봐요. 어, 그래도 많이 좋아졌어요. 예. 일단 먹는 걸 잘 먹으니까.
어, 또 변도 잘 보고, 그래서 좀 회복이 좀 빠르지 않았나. 어쨌든 그, 어, 얼마 전에 다녀가신, 예, 그 연실이 새 견주분이, 예, 또 이렇게, 어, 약을 수의사한테 그 처방받은 약을, 어, 이렇게 보내주셔갖고 더 빠른 회복이 되지 않나. 어, 며칠 좀 더 제가 약을 좀, 어, 줘야겠어요. 좀. 음. 그거는 혹시나 또 이 못된 놈들이 헛짓거리 할까봐 미리 얘기를 하는데, 예, 그건 어떠한 항생제가 아니라, 어, 어떤 포도당, 어, 그런 건가 봐요. 예, 그거는 일반인이 그 약품 가게에 가서, 어, 사도 되는데 혹시나 나중에 또 문제되면 안 되니까, 어, 수의사, 병원에 가서 수의사한테 처방 받아갖고, 예, 그 저 구매해서, 어, 보내주신 거랍니다. 음, 나중에 문제거리가 되면은 우리 그 연실이 세견주님께서 다 처리한다고 그랬어요. 음, 오히려 그 신고한 놈을 역으로, 어, 또, 또 문제 삼을 수가 있, 있다고 책임지신다 그랬어요. 음, 저는 이제, 어, 무슨 약품 이름 얘기, 예, 그리고 보여드리지 않을 겁니다. 예, 되어버렸어요, 과거에. 음, 그래서 그건 안 하고, 어, 일단은 <clears throat> 돌아다니면서 어떤 안 좋은 거 먹을 수도 있고, 어, 그래서 이제, 어, 내장에 어디에 또 손상이 가면 안 되잖아. 그래서 병균 같은 거 싹, 어, 세균 같은 거를 싹 이제 소멸시키고 그러면은, 그러면 이제 완전 정상적으로 돌아오지 않을까, 어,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음, 이놈을, 어, 묶고 나서 이걸 알아서 그러는지 밖에 나올 생각을 안 해. <laughs> 이 자식. 탄웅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오는 거 뭐 여전히 안 오지 뭐. 에휴, 자식. 꼬리 끝에는 뭐 그전에도 저 꼬리 끝에가 뭐 잘려진 것 같아. 순돌이하고 그전에 다툴 때 물어뜯은 건가. 괜찮아, 컨디션? 나가지 마라 이제. 알았지? 음, 새끼 아주 그냥. 어? 우리 그저 탄웅이 누님께서 <laughs> 닉네임이 탄 누님인데 그분이 이놈이 속을 세게 하고 제가 아주 빼싹 말랐다 그러는데, 아 진짜 말랐어 임마. 너 때문에 한 몇 킬로 빠졌어. 어? 가지그리나 그 살도 잘 안 찌는 체질인데 이놈 때문에 더 빠졌어. 그러지 마라 이제. 어? <laughs> 여러분 몸을 보세요. 어, 머리라든가 앞 가슴 이쪽에 전에는 저쪽에 나타났을 때 에, 좀 빼싹 말라 보이더라고. 또 며칠 좀 챙겨 먹었더니 챙겨 먹였더니 좋아졌습니다. 응? 응. 에휴, 놈 새끼. 에휴, 이제 그러지 마라. 알았지? 속썩이지 마 이제. 알았어?
자, 여러분들 오늘 탄웅이 에, 건강 회복이 어, 회복이 아주 좀 잘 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방문하게 됐습니다. 전에는 밥을 주면은 이거를 떨걱떨걱 다 먹었는데 이제 요새는 이제 조금씩 주, 주네, 먹는 양이. 예. 자식. 자, 여러분들 탄웅이 이렇게 어, 점점 좋아지고 있다는 것을 어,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어, 탄웅이 견세 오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많은 분들이 우리 탄웅이한테 관심을 갖고 음, 신경 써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